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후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우리 고린도전서 2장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져 뒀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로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복음을 증거했을 때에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였고 세상의 지혜와 아름다운 말로 하지 아니하였다. 이런 이야기를 증언하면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증거하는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 그 3절에 보니까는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제가 어제 간단하게 얘기한 것처럼 아덴에서 떠나서 고린도로 당도했을 때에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어떠했는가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도 실패를 한 것처럼 보여지고 아덴에서 선교가 참 열리지 않는 것을 느꼈을 때에 나에게 뭐가 문제가 있는가라는 것을 생각하게 됐고, 고린도에 당도했을 때에는 이런 마음 가지고 복음 전하면 안 되겠다, 이런 방법은 아닌 것 같다. 바울에게 많은 깨우침을 주면서 약하고 심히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고린도에 당도하면서 그가 한 가지 다짐한 것은 화려한 입술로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기가 증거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 다른 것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예수님만 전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만 증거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그 당대의 많은 사람들 보면은 유대인에게는 어리석은 것이고 그 이방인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는 그런 것인데 이게 과연 씨가 맥힐 건가? 저렇게 어리석은 그런 것들을 증거한다고 사람들이 받아들일 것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예수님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증거하니 사람들이 회개하기 시작했고 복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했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을 알고 믿기 시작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더욱더 굳게 결심하기를 예수 그리스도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이것만 증거하고 이걸 증거할 때에 화려한 언어를 쓰지 아니하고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증언하기로 했다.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 말 잘하네, 어떻게 하면 저렇게 말할 수 있을까라는 바울의 외모를 본받으려는 사람들이 아니라 바울 속에 나타나고 있는 그 능력이 뭔가, 모든 성도들로 하여금 믿음 가운데 거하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거하게 하기 위하여 사도 바울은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증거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신앙이요, 남의 그 어떠한 그 기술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중요한 것은 성령의 능력과 나타나심, 하나님의 능력이 어떻게 우리 교육 가운데 있는가, 저분의 삶 속에 있는가라는 것들을 본다면은 아마도 하나님의 경외하는 마음으로 더 이끌지 않겠는가. 저도 말씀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이 저희 복음 증거 속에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여러분 속에서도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이 삶 속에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사도 바울의 굳은 그런 결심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보고요. 이어서 그 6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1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바울이 이렇게 쭉 말씀하는 걸 보면은 단순하게 예수님과 십자가에 그 못 박히신 것만 증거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누구보다도 탁월했기 때문에 바울 자신이 이렇게 굉장히 표현을 쉽게 하려고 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려고 이렇게 하더라도 사람들이 볼 때는 야, 정말 이 지혜롭다. 어떻게 그렇게 지혜롭게 할 수 있을까? 너희 가운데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며 꾸짖지 아니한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사도 바울에서 나오는 지혜는 세상적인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지혜였다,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는 하나님의 영에 의하여서 이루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할 때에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도 갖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의 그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쭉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이 지혜는 너희 온전한 자에게 내가 지혜를 전하는데 이 지혜는 세상에 있는 지혜가 아니다. 그런데 이 지혜에 대해서 얘기할 때에 지혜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지혜지요. 만세 전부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 만세전부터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통하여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것, 만세전부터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고, 예수는 하나님의 공의, 예수는 하나님의 지혜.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또 이게 얘기를 쭉 해줍니다. 그러면서 이 지혜 8절에 대해서 이 지혜는 이 세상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실 때에 바로 그 종의 모습을 입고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알았다면은 종의 몸으로 인간의 몸으로 낮아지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저들이 알았다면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을 거다. 그런데 저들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제거하소서라고 외쳤던 것은 하나님의 지혜를 몰랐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깨닫지 않으려고 인간의 고집을 피웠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된 거다. 오래전에 그 어떤 책에 그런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유대인들은 이사야 53장을 깊이 해석하려고 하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사야 53장은 고난의 종에 관한 노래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사람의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그에게는 흠모할 만한 아무런 모습도 갖지 아니하고 그가 이렇게 고난받고 채찍받는 이유에 대해서 누가 알았으리요? 우리가 어떻게 알았겠느냐? 그러면서 이 그 내용에 대한 것은 우리가라는 다 이게 주어를 쓰고 있어요. 우리가. 근데 우리는 어떤 우리냐면은 처음에는 깨닫지 못했으나 나중에는 깨달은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고 그가 이 징벌을 받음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이 형벌받은 사실을 누가 깨달았겠느냐. 그런데 우리의 연약함을 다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속건제물로 사용하시고 그의 기도로 우리를 구원하게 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이사야 53장에 쭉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이사야 53장만 묵상하고 기도했다면은 유대인들 가운데 하나님이 구원자를 보내실 때에 이 고난의 종으로 오시는구나, 우리로 해서 큰 고통을 받는구나, 보기 아름다운 그 형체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흠모하는 것이 없을 정도로의 그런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구나 했을 때에 예수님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에 대해서 달리 얘기할 때에 유대인들이 이사야 53장에 이런 예언이 있구나, 바로 그분이 그분이구나라고 조금이라도 연상만 한다면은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지 않을 텐데 저들은 깨달으려고 하지도 않았고 마음에 받아들이려고 하지도 않았고 알지 못함으로 세상적인 지혜만 가졌기 때문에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쭉 해줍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나타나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성령은 우리 속을 누가 알겠느냐, 영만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것을 깊이 아는 것처럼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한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여기 마지막 16절에 결론적으로 이렇게 갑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이 말씀은 사실은 호세아 14장 마지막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호세아가 자기의 삶 속에 나타나고 있는 많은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유대인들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죄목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깨우칠 때에 백성들이 그 내용을 깨닫지 못했어요. 그런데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하면서 이 호세아가 이렇게 딱 끝나게 되는 거예요. 정말 너무나도 백성들이 무지한 가운데 있어서 깨닫지 못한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이것을 알게 된 것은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도록 만들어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알게 하셨다. 성령이 오셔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려주셨고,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의 큰 능력으로 죄악과 모든 권세가 깨트려짐을 받는 이 모든 것, 결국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지혜이고 하나님의 능력인 것, 이것을 알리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있는 영을 받지 아니하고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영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인가를 알게 하려 함이고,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것들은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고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런 일은 영적으로야 분별하는 자느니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우리가 주의 성령에 속한 자가 되어야 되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이 복음을 증거했다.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할 때에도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이 비밀을 파헤치고 또 많은 사람들도 성령이 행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기를 성령이 오시면은 그가 나에 대해서 증거할 거다. 성령이 오시면은 내가 가르치는 모든 말씀을 생각나게 할 것이다. 성령이 오시면은 바로 내가 그라는 사실을 알게 될 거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많이 나오는 것은 그때는 알지 못하였으나 나중에는 그 말이 그 말씀인 것을 깨닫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나중에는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아, 그거구나. 예수님이 왜 성전을 헐라고 했을까? 아, 바로 성전은 자기의 몸을 가리키는구나. 아, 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을까? 그때는 알지 못하였으나 아, 예수님이 이렇게 한 것은 그런 거구나라고 성령이 다 깨닫게 하신 것처럼 성령께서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나타나심으로 사도 바울을 확신 있게 이끄신 것처럼 여러분의 삶도 믿음의 승리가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바울이 굳게 결심한 것이 저희들의 결심이 되게 하옵소서. 바울은 할 수만 있거든 화려한 말과 설득력으로 증거한 것보다도 오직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이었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이 다메섹 도상에서 체험한 다음부터 예수님을 증언하는 자가 되었고, 이것이 가장 소중하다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증거했을 때마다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게 됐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더 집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예수님의 구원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과 나타남이 있게 하여 주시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지혜이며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우리도 깊이 보고 알게 하여 주시고, 바울과 같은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하옵소서. 성령님이여, 이 시간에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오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중심 깊은 곳까지 다 아시는 성령님, 내 영혼이 간구해야 될 내용조차도 미리 아시는 성령님, 성령님께서 내 영을 깨워주셔서 마땅히 구할 것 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에 성령으로 나타나셔서 충만하게 하여 주시어 하나님의 은혜의 비밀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것을 분별할 줄 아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누가 주의 마음을 알고 이것을 깨우치며 알겠는가? 주의 영 신령한 마음을 가진 자만이 안다 하여 싸우니, 성령님 오늘 이 시간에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약한 자는 강해지게 하여 주시고, 지혜 없는 자는 지혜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 모두 알고 영적으로 풍요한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저희 교회 리모델링도 성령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게 하시고 우리가 준비했던 것보다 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성도의 가정마다 하나님 부해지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간구할 때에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게 하시고 연약한 심령들의 치유함을 받아 강건해지게 하여 주시옵시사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옵고 지난해도 하나님의 주의 은혜 가운데 잘 정리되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오며 오늘 저녁에 모여서 수요 예배를 드릴 때에 오늘도 은혜 많이 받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의 영광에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제가 고난 당하기 전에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멀리했건만 고난 후에 하나님의 사랑이 주님의 넘치는 사랑을 이 새벽에 주시니 무한 감사합니다. 말씀의 씨앗을 많이 심었는데 싹이 트게 잎이 나올 수 있게 하시는 분은 오직 주님뿐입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열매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 차순의 권사님 예물 드리오니 하나님 새벽을 깨우며 연약한 가운데서도 힘차게 나온 우리 권사님에게 성령과 지혜와 강건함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서 얻지 못하는 놀라운 능력이 우리 권사님과 그의 가정 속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 응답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허순정 권사님 주님 앞에 드리오니 주께서 우리 권사님 늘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하루하루마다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이 안전하게 눈동자째 지켜주시사 주의 영광 많이 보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많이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허영순 권사님 드리오니 주께서 예물 받으시고 하나님의 기쁨과 능력이 되며 감사로 충만하여 주를 영화롭게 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녘에 주 앞에 나온 우리 모든 심령들에게 성령이여 오시옵소서. 은혜 부어 주옵소서. 성령이여 나타나시옵소서. 능력의 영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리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면서 성령이 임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주여.